네, 우선 고척돔 전면 광장 내에 우뚝 솟아있는 대형 야구공 건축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척 스카이돔의 랜드마크인 다이나믹 웨이브입니다. 경기 중 발생하는 에너지와 곡선을 야구공으로 형상화한 작품인데요. 야구를 보다 많은 사람들이 즐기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제작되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는 한국 야구 역사를 보다 생생하게 느껴볼 수 있는 핸드프린팅 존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핸드프린팅 존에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역대 프로야구 감독과 선수 열여섯 명을 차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
좋아하는 선수를 찾아 하이파이브도 해보고 기념 촬영도 해보시길 바랍니다.